자, 여러분들 때가 왔습니다. 런민기 드디어 카챔을 가는 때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제 카챔 가는 건 너무 쉽잖아. 그래가지고 가혹 조건을 조금 걸려고 합니다. 판다 타고 갈게요. 팀전 말고 개인전으로 할게. 어. 운동장 밴! 운동장 다 밴해줘 제발. 어려운 맵 나와라. 해순보. 아. 아. 어, 좋아요. 로비 정도면 무난하죠. 이게 사람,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이게 원래 카챔이 별 삼십 개 제한이 있던 게 아니라 그냥 상위 별 개수인 사람들만 백 명만 얻는 거였잖아요? 그때는 다들 죽어라 했어. 랭게임은 진짜 죽어라 했거든? 근데 어떻게든 카챔 유지하려고? 근데 이게 삼십 개 제한으로 바뀌니까는 시즌 말까지 밀어 이걸. 아, 뭐 어차피 이번 시즌 안에 별 삼십 개만 모으면 되는데 뭐 나중에 하지 하고 넘기고 넘기고 넘기다가 이제 저처럼 시즌 끝나기 일주일 전에서야 어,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카챔 가나야 되는데. 야, 아, 진짜 긴박해져가지고 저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원래는 약간 카챔을 꿈을 안 꾸는 위치였어. 진짜 게임 계속 죽어라 해야지 시즌 마지막에 카챔 확정을 달 수가 있으니까. 아이, 뭐 어차피 난 카챔 안 될 건데 하고 카챔을 포기하고 레전드만 달고 말았단 말이지. 근데 이번에는 확정적으로 카챔을 달 수가 있잖아요. 그니까는 이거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또 카챔 하면은 타이틀, 타이틀이었나? 여러분들 뭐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타이틀이죠? 이게 이 카러플을 즐기시는 분들은 랭크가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나 하면은 다 아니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게임 외적으로 게임을 깊게 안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나 카러플 해 하면은 어 그래? 거기 랭게임 있어? 어 있어. 그럼 너 티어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은 딱 말할 수 있지. 나? 나 지금 최고 티어야. 딱 말할 수가 있지. 그게 원래는 레전드였는데 이제는 카챔이 됐으니까 카트를 안 하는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려면은 카챔까지는 달아야 되는 거지. 뭐야? 카챔 딸 동안 퍼플 미티어 타고. 아니 근데 카챔 딸 때까지 퍼플 미티어 타는 건 좀 너무 가혹하지 않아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쉽게 하네? 소통도 하고 집중도 이고 다음 판부터 스폰 타고 하면 만원 추가. 선택은 자유. 퍼플 타고 해도 돼. 크크크.
단판부터 스톰 타고 하면 만원 추가? 그러면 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을 버는 대신에 내가 앞으로 몇 판을 할지 모르겠지만 카챔 찍을 때까지 스톰을 타야 된다. 오케이! 스톰 갑니다. <laughs> 아, 운동장 맵이 나왔어. 어떡하냐? 아, 스톰한테 제일 안 좋은 맵이네 이게. 봇은 딱 두 명 있고요. 뭐야? 아니 스톰은 뭐 드리프트 눌러도 드리프트가 안 되냐? 얼마나 똥차인겨? 구매. 어, 인코스? 아, 답답해. 답답해.
지금 배치 룸메 달성률 구십 퍼센트래. 좀만 기다려. 룸메 배치 깐다. 내가 투투투.
아, 후원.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후원 랭킹 매기는 게 있구나. 감사합니다. 천 원. 인코스? 이거는 멀티력으로 이게, 와, 개빨라. 아니, 뭐야? 아니, 이게, 아, 저게 개빠른 거라기보다는 이게 개느려. 직선에서 그냥 도망치는 거 봐, 속도. 이거 빨리 역전하자. 아, 근데 이거 역전해봐, 지금 역전해봤자 여기서 또 그럼 잡히거든요? 야, 속도 봐! 와, 씨! 막아, 막아. 인코스, 아! 오케이. 됐다. 아, 이거 안 잡히겠다. 그, 어이씨, 막자 피하고. 아, 힘드네. 야, 랭킹이 원래 이렇게 힘든 거였나? 한 번 남았다! 오 점만 먹으면 되거든요? 아, 어, 어, 어. 아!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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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상대분이 막자까지 해줬는데, 아, 이거 일 등이 아니야! 아, 충신 버프 받고 지금 일 점 남기고 같이 못 가는 거 실화야? 아, 한 판 더 해야 돼. 아. 야, 이거 런민기 분노의 질주 간다. 야, 어떻게 일 점을, 와, 진짜 이해가 안 돼. 다른 때는 점수 그렇게 넉넉하게 받으면서. 아! 자, 일단 스톰이라는 카트는 분노의 주행이 안 되는 차네요. 예. 와, 얘는 진짜 폐급, 폐급. 진짜 폐급. 아니, 고속 끌기를 쓰는데 쓰는 것 같지가 않아. 왜 속도가 안 늘어날까? 그리고 더 어이가 없는 건 뭔지 알아요? 지금 이 랩 보면 주행 되게 좋잖아요. 이 똥차를 또 적응이 돼버렸어. 적응을 해버렸어. 아, 이제 탈 일이 절대 없는 차인데. 미치겠네. 이걸 왜 적응해서 어디다 써먹어. <laughs> 야, 이백구십 나왔다 방금 고속 끌기. 와. 자, 런민기 카챔 달성! 자, 좋구요. 이거지. 에스 식스 챔피언 오라 획득해주고요. 에스 식스 챔피언 획득 해줬습니다.